혈액순환이 진짜 안 되거든요. 다리도 항상 부어있고 얘를 먹고 나서 안 아프다는 게 일단 너무 신기했어요. 보리차와 커피 그 중간 정도 맛, 커피 생각이 안 날 정도로 만족도가 높았고 그냥 최대한 어렸을 때부터 <laughs> 꼭 꾸준히 쓰셨으면 좋겠는 게 실시간으로 붓기가 빠지는 게 거울로 보여요. 진짜 극락가요. 진짜로. 몸에 소름이 끼치면서 먹고 안 먹고 피부 차이가 좀 심한 것 같아요. 소신 발언해봅니다. 제가 먹어봤던 것 중에 가장 식감이 좋아요. 아니, 너무 맛있어.
안녕하세요 여러분, 주하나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진짜 잘 쓰는 저의 찐 관리템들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, 저도 정말 좀 홈케어에 진심이고 자기관리 열심히 하는 사람 중에 한 명으로서 오늘 꿀템들 많으니까 영상 끝까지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 이 녀석. 얘는 은행나무 잎 추출물 영양제고요. 은행나무 잎 추출물 하면 이제 약간 혈액순환에 문제 있으신 분들이 많이 익숙할 그런 영양 성분 추출물인데, 제가 예전부터 영상에서 정말 꾸준히 말했지만 제가 혈액순환이 진짜 안 되거든요. 다리도 항상 부어있고 조금만 오래 걷거나 서 있으면 저녁에 다리가 너무 아파서 스타킹이나 반신욕 이런 거 엄청 자주 해줬었는데, 그래도 약간 한때고 다음날 되면 또 아프고 또 아프고 이런 게 진짜 심하잖아요. 그래서 제가 대만에 여행 갔을 때 뭐가 필요해서 약국에 갔는데 이런 다리 부종, 뭐 통증 완화 이런 영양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. 그거를 구매를 해서 먹어봤단 말이에요. 근데 정말로 대만에서 여행하는 동안 다리가 훨씬 덜 아프고 효과가 좋은 거예요. 그게 가격대가 조금 비쌌어요. 근데 와중에 그게 다 은행나무 추출물 뭐 이런 베이스 영양제라는 걸 알게 되고 이제 아이허브에 은행나무 추출물 해가지고 요 녀석을 찾았습니다. 근데 얘는 이제 이렇게 그냥 캡슐로 되어 있기도 하고 좀 대용량인데 가격도 그렇게까지 비싸진 않아서 어, 한번 먹어보자 라는 마음으로 먹기 시작했는데 너무 신기하게도 얘를 먹고 나서 제가 다리 아프거나 약간 이런 게 정말 많이 완화가 되는 거예요. 너무 신기했어요. 저는 밤마다 진짜 침대에서 다리가 아파서 너무 고생하고 좀 그런 통증 있잖아요. 붓는 것도 붓는 건데 일단 아프니까 그것 때문에 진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었는데 안 아프다는 게 일단 너무 신기했어요. 그래서 혹시나 저처럼 정말 종아리가 너무 아프다, 그, 그 있잖아요. 근육 마사지로는 풀리지 않는 그 아픔이 있잖아요. 그래서 그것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은 요런 거 은행나무 추출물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정말 효과를 많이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요 오르조 워터. 지금 제가 마시고 있는 요 녀석인데요. 진짜 너무 만족해요. 진짜 너무 좋아요. 한 작년까지만 해도 공복에 그냥 제 아침은 항상 아이스 아메리카노였고 점심 먹고 또 한 잔 먹고 하루에 두 잔 정도는 기본으로 마셨거든요. 위염이 오더라고요. 그래서 위염 때문에 고생했다고 또 브이로그에서 또 한 번 말한 적도 있었던 것 같은데 그 디카페인도 어쨌든 그 커피 자체에 산도가 조금 있는 거라 위에 그렇게 썩 좋진 않다고 하더라고요. 아, 카페인을 좀 끊긴 끊어야겠다라고 생각하던 찰나에 이 오르조 워터에서 테스트 제품을 보내주셔가지고 테스트를 해봤는데 얘는 맛이 진짜 딱 그 보리차와 커피 그 중간 정도 맛인 거예요. 어느 카페 가면 좀 어, 여기 커피 되게 보리차 같다 싶은 카페 있잖아요. 그런 커피 맛? 이게 오르조가 이탈리아에서는 굉장히 좀 흔한 커피 대신 마시는 그런 보리 음료래요. 커피 생각이 안 날 정도로 만족도가 높았고 보리차는 물 대신 마셔도 되는 그냥 물 같은 거잖아요. 마시면서 죄책감? 일단 하나도 없고요. 이것만으로도 저는 솔직히 너무 충분하다고 생각했는데 여기에 이제 그 배변 활동이나 혈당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난소화성 말토덱스트린이라는 식이섬유까지 들어있대요. 그런 성분까지 들어있다고 하니까 저는 진짜 이제 왜 굳이 내가 커피를 막 그렇게 하루에 두세 잔 달고 살아야 하지? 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. 그리고 이게 또 뜨거운 물, 찬물 상관없이 다 잘 녹아서 그냥 정수기 물에 이렇게 해가지고 솔직히 숟가락으로 휘휘 하면 더 잘 저어지긴 하는데 저 출근했을 때는 숟가락이 없잖아요. 그래서 그냥 이런 빨대로 휘휘 하거나 아니면 진짜 텀블러를 막 <laughs> 쉐킷쉐킷 하면 또 잘 섞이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에 이제 저는 집에 있을 때는 얼음 넣어서 진짜 시원하게 마시고 그냥 정수기 물에 적당히 찬물에 마셔도 네, 맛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번에 이 오르조 워터 마켓을 진행하게 됐는데 여러분 제가 유튜브 한 오, 육 년 하고 있는데 마켓 딱 한 번밖에 안 했거든요. 좀 생각보다 신경 써야 될 게 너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좀 귀차니즘이 뇌를 지배하는 인간이라 귀찮다 이랬는데 얘는 제가 진짜 하고 싶었어요. 그래서 저도 좀 싸게 구매를 하고 싶었고 제 구독자분들이나 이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이 조금 저렴한 가격으로 한번 드셔보시면 어떨까 싶어서 마켓을 준비했고요. 아마 이 영상이 오픈되자마자 구매는 가능하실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이나 제 인스타에 걸어둘 테니까 혹시 여러분 드셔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조금 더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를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더보기란을 확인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다음은 이 제품들. 사실 제가 막 이 제품을 꼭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는 건 아니고 이제 여러분들 두피 앰플은 꼭 쓰셨으면 좋겠어요. 약간 탈모 증상 완화 효과가 있는 두피 앰플은 그냥 최대한 어렸을 때부터 꼭 꾸준히 쓰셨으면 좋겠는 게, 저는 두피 영양제를 쓴 지 꽤 오래됐거든요. 진짜 한 삼, 사 년 된 것 같아요. 근데 어느 미용실을 가도 전 두피 칭찬 항상 받아요. 미용실 가서 그런 거 한 적 있어요. 이렇게 두피 진단 같은 거 받은 적이 있는데 그 미용사분께서 너무너무 뭐 열감도 없고 진짜 깔끔하고 너무 최고다. 요즘 현대인들 중에 이런 두피 많이 없다. 이렇게 엄청 폭풍 칭찬을 해주셨거든요. 근데 제가 두피 영양제를 꾸준히 쓰기 이전에는 저도 머리에 막 각질이 겁나 생기고 간지럽고 그런 좀 이슈가 있었어요. 두피 열감이나 가렵거나 뭐 비듬각질 이런 거 진짜 아예 싹 사라졌고, 그리고 일단 머리 빠지는 것도 진짜 현저하게 줄어들어서 여러분 탈모는 진짜 시작될 땐 늦은 거예요. 미리미리 관리해주셔야 되잖아요. 제가 그거랑 같이 좀 더불어서 추천해드리고 싶은 게 요런 두피 괄사. 이거 닥터그루트 얘랑 같이 구매하면서 받은 건데 이게 진짜 아침에 최고예요. 이 귀 위부터 해가지고 관자놀이 딱 쓸면서 빗질 한번 해주고 이쪽으로 타고 올라가서 이 귀 위도 한번 풀어주고 목 뒤 넣어가지고 여기도 이렇게 한번 풀어주는데, 이거를 거울을 보면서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해주잖아요. 실시간으로 붓기가 빠지는 게 거울로 보여요. 그리고 특히 이 관자놀이가 와, 여러분 여기는 아침에 앉아서 이거 풀어주잖아요. 진짜 극락가요. 진짜로. 몸에 소름이 끼치면서 풀리는 느낌? 아, 지금 또 해도 좋네. <laughs> 오래 걸리는 거 아니잖아요. 앰플 칙칙칙 하고 초크 흡수시킨 다음에 뭐 이거 괄사하는데 뭐 길어야 일, 이 분? 여러분 스킨케어 관리템에 꼭 루틴 좀 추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 후회 안 하실 겁니다. 그리고 그 다음으로 요 콜라겐. 얘는 이제 에버콜라겐 타임 비오틴 핏인데 꼭 이 에버콜라겐 타임 비오틴 핏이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이 콜라겐은 한 종류 드셨으면 좋겠는 게, 제가 이제 나이가 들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콜라겐을 먹고 안 먹고 피부 차이가 좀 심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얘는 스킨케어 꿀템에 넣을까 말까도 좀 고민을 했었던 제품인데 그래도 좀 자기관리템에 더 맞는 것 같아서 일로 가지고 왔고, 요즘 콜라겐 좋은 게 워낙 많잖아요. 좀 여러분들이 원하는 성분이 잘 배합된 그런 콜라겐을 찾으셨으면 좋겠고, 저는 이 에버콜라겐이 콜라겐 진짜 잘하는 것 같거든요. 콜라겐이 이런 효과인가? 뭔가 그 이렇게 묘하게 살짝 탱탱해지는 느낌이 있다고 해야 되나? 이게 진짜 저만 느끼는 진짜 미묘한 거여가지고 말로 설명드리기가 진짜 애매한데, 스킨케어로 만드는 그 매끈 결 느낌이랑 좀 다르게 약간 차오르는 느낌? 제 또래 이십 대 후반, 삼십 대 초반, 또 그 위는 이런 콜라겐은 한 종류 좀 꾸준히 드셔야 되지 않나 좀 소신 발언해봅니다. 그리고 그 다음으로 제가 또 이제 피부를 위해서 바꾼 거 두 가지가 있는데 이 두 가지 모두 저는 너무 만족하거든요. 빨래를 굉장히 <laughs> 열심히 한다고는 하는데 이게 수건은 정말 좀 먼지가 잘 생기더라고요. 이렇게 얼굴은 먼지가 조금이라도 붙으면 스킨케어 할 때 그 먼지가 만져지는 것도 너무 싫고 좀 수건에 확실히 아 먼지가 많구나 라는 것도 느꼈고, 그리고 또 우리 수건 여러분들 뭐 얼마나 자주 세탁을 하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약간 비위생적일 수 있잖아. 또 화장실에 걸어두는 거고 하니까 그런 것들을 이제 좀 미연에 방지하고자 두 가지를 바꾼 건데, 일단 페이스 타올 너무 만족하며 사용하고 있습니다. 세수하고 얼굴은 꼭 요 페이스 타올 한 종씩 사용해서 물기를 가볍게 제거해주는 편인데 이게 먼지도 생각보다 많이 안 붙고 훨씬 깔끔하게 물기 제거가 되더라고요. 그다음에 이 베개 패드가 진짜 둘 중에 하나만 고르라면 솔직히 전 베개 패드 <laughs> 고를 것 같아요. 너무 편해요. 그래서 요게 좀 저는 배, 제 베개 사이즈에 맞, 맞춰서 좀 큼지막한 걸로 구매를 했고, 절취선을 따라서 여기를 뜯어주면 이렇게 고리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얘를 이렇게 베개 뒷면으로 걸어주면 되고, 요 앞면에서 이렇게 베고 자는 그런 베개 패드인데, 그러니까 밤에 잘 때 제 머리에 뭔가 헤어 제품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베개에 묻어있을 거 아니에요. 근데 그런 게 또 얼굴에 닿고 이런 게 조금 신경 쓰였었는데, 제가 또 요새 스킨케어에 굉장히 진심이다 보니까 그냥 조금이라도 뭔가 거슬렸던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다 바꾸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베개 패드도 소소하지만 굉장히 뭔가 삶의 질을 확 끌어올려주는 그런 아이템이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싶었어요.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제가 지금 제품을 가지고 있지 않아가지고 <laughs> 여러분들한테 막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릴 순 없는데, 저는 제가 제 옛날 사진이나 여러 가지를 보면 저는 이 눈썹이 좀 큰 것 같아요. 예전 사진을 보면 그 까맣고 진한 눈썹이 좀 되게 거슬리더라고요. 이목구비가 좀 큼직큼직큼직한 편이어가지고 눈썹까지 그렇게 세버리니까 전체적으로 인상이 좀 세 보이고 좀 부담스러워지는, 좀 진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, 눈썹 탈색을 시작하고 나서부터 되게 인상이 좀 부드러워지고 전체적인 얼굴의 밸런스가 맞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좀 이마가 중하안부에 비해서 좀 짧은 편이라 그 눈썹이 이렇게 탁 뭔가 가로막고 있으면 더 그게 극대화돼서 보여지는 것 같은데, 눈썹을 좀 부드럽게 색을 빼니까 그런 비율적인 부분도 훨씬 개선이 되고 여러 가지로 되게 좋았다. 올리브영이나 이런 데 눈썹 탈색하는 제품들 많잖아요. 그래서 그런 거 구매해서 쓰셔도 되고, 어, 나는 그거 좀 돈 아깝더라 하시는 분들은 그냥 다이소나 이런 데서 탈색제 사셔가지고, 이게 또 하다 보면 또 이제 감 금방 찾거든요. 이제 뚝딱뚝딱 할 수 있어요. 이 눈썹 탈색을 하기 전과 후가 좀 많이 비포 애프터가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눈썹 모양이나 컬러 이런 것들 좀 세심하게 한번 바꿔보셔서 훨씬 이 미묘한 차이지만 또 은근 효과가 좋더라고요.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대망의 마지막 제품들인데요. 어, 요즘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고 느꼈을 수도 있는데 제가 요즘 다이어트 중이에요. 그러니까 살을 좀 빼고 있어요. 쇼핑몰 하고 또 자취 시작하고 하면서 살이 좀 쪄서 그때가 한 오십, 오십일 킬로그램. 요즘 제가 좀 운동 열심히 하고 하면서 한 사십칠, 사십팔 킬로그램 됐는데 제 브이로그 보셔서 아시겠지만 그냥 먹을 거 다 먹고 돌아다니고 집에 있을 때만 좀 관리하고 몇 가지 아이템들만 좀 바꿔줬는데 살이 또 은근 빠지더라고요. 그래서 좀 제가 요즘 잘 먹고 있는 그런 제품들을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로는 웨이크업콜. 여러분들 좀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얘는 이제 프로틴 시리얼이고요. 제가 웨이크업콜을 좀 좋아하는 이유는 시중에 다른 많은 프로틴 시리얼이 있지만 제가 먹어봤던 것 중에 가장 식감이 좋아요. 좀 이런 프로틴 시리얼은 약간 자잘자잘한 것들이 되게 많잖아요. 요렇게 엄청 큰 플레이크랑 뭐 링 모양도 있고, 이게 제가 어차피 지금 촬영 끝나고 먹을 거여가지고 좀 크기가 큰 알갱이들이 안에 있거든요. 그래서 이게 식감이 진짜 좋아요. 엄청 바삭바삭해요. 근데 제가 이런 바삭바삭하고 좀 씹히는 좀 크런치한 느낌을 좋아해서 저는 이 웨이크업콜이 그런 게 재밌더라고요. 그래서 어디 넣어 먹어도 존재감이 확실하고, 그리고 카카오 맛이 애매하게 좀 인공적인 단맛도 많이 안 나면서 초코 맛이 약간 그 쌉싸름한 진짜 좀 진짜 초코 맛처럼 나서 저는 너무 맛있더라고요. 요번에 요 말차 맛이 새로 나왔어요. 말차 맛은 제가 아직 안 먹어봐가지고 먹어보고 그 자막에 <laughs> 후기를 달아드릴게요. 그리고 이거 바이오 프로틴 요거트. 제가 진짜 왜, 왜, 왜 이게 없을까 항상 너무너무 원했는데 드디어, 드디어 나왔습니다. 얼마 전에 제가 이거 발견하고 진짜 너무너무 행복했어요. 그래서 얘는 이제 당류가 이 점 삼 그램으로 확 빠졌고 이제 단백질이 오 점 오 그램까지 올라간 그런 프로틴 요거트거든요. 그리고 아침에 이거에 사과 넣고 마시잖아요. 화장실 진짜 그냥 직방이에요, 여러분. 진짜 추천. 그 다음에 이거 이지 프로틴 고단백질 감자칩인데 매콤 치즈맛. 요즘 사실 다이어트하기 너무 쉬운 세상인 것 같긴 해요. 물론 맛있는 게 너무 많아서 힘든 세상인 것도 맞지만 쉬운 세상인 것도 맞다. <laughs> 그래서 다이어트 할 때도 과자는 그냥 먹어요. <laughs> 아, 뭐 과자 뭐 한 봉지 먹는다고 제가 갑자기 뭐 살찌고 그런 건 아니잖아요. 좀 안 빠질 순 있겠지만. 그래서 그냥 먹는데 얘는 진짜 속세맛. 얘는 그냥 다른 과자보다 맛있어서 먹어요.
그러니까 아쉬운 맛이 전혀 없어. 프로틴칩 같다는 느낌이 전혀 안 들고 아니 너무 맛있어. 굳이 다른 과자를 먹을 바에는 그냥 이걸 먹는 게 더 마음도 편하고 좋겠다 싶어서 제가 집에 쟁여놓고 이제 너무 과자가 땡길 때 하나씩 그냥 먹는 제품인데요. 다른 맛보다 저는 요게 진짜 맛있더라고요. 여러분 혹시 편의점에서 발견하시면 한번 사서 드셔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단백질까지 하면 제가 요즘 잘 쓰고 잘 먹고 잘 바르고 있는 저의 찐찐찐 데일리 관리템들은 다 풀어드렸고요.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품들 중에서는 만족도가 떨어지는 게 단 하나도 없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믿고 사용해보셨으면 좋겠고, 또 여러분들의 후기나 좀 궁금하신 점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저는 또 다음에 알찬 제품들 많이 많이 가지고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<laughs> 행복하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으로 또 금방 만나요.